네, 안녕하세요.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오늘은 8월 23일입니다. 네, 화요일입니다. 네, 제가 8월 23일 날 국회에서 행사 준비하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? 2000년도서부터 2024년까지 재한 중국 동포의 활동 보고, 네, 제가 쭉 활동해 왔던 거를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. 그래서 이 행사를 좀 추진하는 이유, 그날 제가 상세하게 또 그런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지만은, 어쨌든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가 또 정책 대상으로 이렇게 포함돼서 이렇게 진행된 지, 재동포청이 지난해에 설립이 되고 나서 이런 1년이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내 체류하고 있는 중국 동포뿐만 아니라 이런 고려인 동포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, 그리고 지금 들어보니까 또 서유럽 또 미국 이런 쪽에 나가 있는 또 동포들도 다시 그 역이민이라고 그러죠. 한국으로 들어와서 살고자 하는 분들의 수가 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좀 기울여야 해야 된다. 그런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데요. 그래도 아무래도 이 중국 동포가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고, 그리고 풀어야 할 그런 과제들도 많이 있는 상황이죠. 그래서 제가 2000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쭉 이렇게 활동해 왔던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좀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또 저의 쭉 이 동포 관련 활동하면서 또 가장 또 중요한 또 행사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 준비에 좀 만절기하느라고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방송으로 소식 전하고 인사드리는 게 좀 뜸했습니다. 이해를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은 최근 이 소식들 좀 몇 개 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, 그렇게 해서 이제 행사와 관련돼서 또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저희 방송은 세운병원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중국 동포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서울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하고 있는 이 세운병원, 네, 이 척추 관절 전문병원인데요. 손목이 시큰하거나 허리가 찌릿하거나 또 손발이 퉁퉁하거나 목이 뻣뻣하다 하면은 1577-7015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동포세계 유튜브 방송을 보고 이렇게 연락을 드렸다, 또 방문을 했다 그러면은 더 각별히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진료를 해주리라 생각합니다.
그러면 최근에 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소식 먼저 간추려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 아리셀 공장 화재 참사 사건. 보니까 어제 일요일이죠. 지난 일요일이 49재였습니다. 벌써 49일, 그러니까 50일이 지났네요. 그래서 좀 그 상황을 보니까 저는 다른 동포 활동이 있어서 참여는 못했는데요. 어쨌든 49제 행사, 그래서 이 동포 단체들도 아마 참여를 해서 함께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참 또 역시 유가족분들 오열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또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. 여전히 지금 이렇게 50일이 지나가는 이런 상황이지만은, 네, 죽음의 이유를 알려달라, 네, 뉴시스가 이렇게 알려달라라는 그런 메시지의 기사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49제 행사가 있었다는 걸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리고요. 네, 그리고 요즘 그 휴가철 한참 좀 약간 좀 꺾이기는 했긴 하겠지만은 야외 물놀이 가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. 근데 요즘 항간에 이 코로나가 재유행을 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종종 들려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휴가철이 끝나게 되면은 이 코로나가 더 심각해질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, 네, 어쨌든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좀 봐야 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러나 2019년 말 2000년도에 시작된 이 코로나19 상황과는 좀 많이 다를 면이 있겠죠. 여기에 따라 그냥 예방약이랄까요? 뭐 그런 것도 많이 개발됐고 뭐 치료약도 나와 있을 것 같기도 한데, 그래도 다시 이 코로나 이 바이러스가 다시 재유행하는 그런 조짐이 보인다고 하니까요. 우리가 각별히 위생에 이 신경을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리고 외국인 도입. 네, 올해 이 16만 명 정도를 도입을 한다. 그러니까 고용허가제 외국인 도입을 한다 그랬는데, 뭐 올해 이렇게 가다가는 한 10만 명 정도밖에 도입이 되지 않을 거다. 뭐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. 그 이데일리가 이 방송을 했는데요. 이데일리 방송하면은 7월까지 뭐 16만 명 중에서 지금 30%, 그러니까 한 4만여 명, 지금 4만 7천여 명 정도가 이렇게 들어왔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데일리 측은 뭐 노동부가, 이 정부가 수요 조사를 정확하게 못하고 이 방만하게 외국인 정책을 펼친 게 아니냐, 뭐 이렇게 꼬집고 나오는 게 또 인상 깊게 있는 그런 뉴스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잠시 8월 23일 날 행사와 관련돼서도 여러분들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.
네, 8월 23일 날 행사 여러분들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국회 제2소회의실에서 8월 23일 오후 2시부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오실 때는 여러분들 신분증을 꼭 지참을 해 갖고 오셔야 됩니다. 그래야 국회에 출입할 수가 있고요. 그 작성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거기서 국회 출입할 때는 출입 앞에 거기서 신분증과 함께 왜 왔는지 방문증을 써야 됩니다. 그러면은 국회 제2소회의실 제한 중국동포 행사 참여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쓰시면 되고, 그래서 이 동포세계신문 이렇게 주최 행사다 이렇게 참여하고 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설문조사와 관련돼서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300명이 좀 못 미쳐서 289명이 설문조사에 응답을 드렸다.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렇죠. 제가 설문조사 한 10분 정도 이렇게 소요되는데, 그래도 뭐 제가 선물을 별도로 드리는 거나 뭐 금전 뭐 이렇게 드리는 거나 그런 게 아닌데도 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다라는 게 일반적인 평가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설문조사에 같이 참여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그래서 지난 그 참여한 설문조사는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8월 23일 날, 네, 박우 교수가 이런 발표를 하게 될 거고요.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설문조사를 8월 22일 그 전까지 지금 한 열흘 정도 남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더 한번 이 설문조사를 더 추가적으로 좀 실시를 할까 합니다. 그래서 같은 문항, 같은 내용으로 추가를 해서 혹시 좀 더 같이 더 참여를 하고 싶은 분들은 참여하고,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게 되면은 이게 더 의미 있는 그런 설문조사 결과가 되지 않겠는가. 그래서 8월 21일이나 이때쯤에는 이것도 한국 사회에 이제는 동포 여러분들의 생각을 이렇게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 유튜브 방송 더보기 게시판이라든가 또 이렇게 댓글창에 보면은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요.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그래서 의미 있는 이 설문조사가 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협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다시 지금 오늘까지면은 제가 좀 자료집 발견하고 뭐 이런 거 준비하는 일하고 많이 바빴습니다. 그러고 나면은 후속들은 조금 여유가 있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방송으로 또 꼭 알아야 될 소식 그때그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.